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강의를 맡게 된 전지은입니다. 제일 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일 강 타로 마스터. 이 마스터라 하면요, 내가 어떠한 것을 잘 익히고 배우는 것, 혹은 그것을 잘 익히고 배워서 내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는 그것의 주인이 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타로 마스터란 무엇일까요? 타로를 잘 공부하고 배우고 익혀서 타로를 잘 활용할 수 있는 타로의 주인이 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 오늘부터 타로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공부들을 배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로의 개념, 그리고 타로 마스터의 개념, 어, 타로를 공부하며 알아야 하는 기본 용어라고 한다든가 리딩법, 음, 구성 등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짚어보고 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로란 기본적으로 총 칠십팔 장으로 구성된 카드 한 벌을 이야기합니다. 카드는 그 낱장 한 장 한 장마다 어, 부여된 의미가 있고, 시각적 이미지에 대한 의미, 수의 배열에서 나오는 의미, 또 역사적 배경에 대한 히스토리 등이 담겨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앞으로 우리가 배워나가게 되겠죠. 자, 타로를 설명하는 기원에는 어, 역사가 굉장히 여러 갈래로 어, 있습니다. 이집트의 지혜다라고 하는 설, 그리고 인도의 차투랑가라고 하는 게임, 놀이에서 유래되었다라고 하는 설도 있습니다. 유대교의 경전인 어, 토라가 어원이다라고 말을 하거나 이슬람의 여신인 하토르에서 어원이 왔다라고 하는 설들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어, 정설로 정해진 것이 없기 때문에 어떤 유래나 설이 꼭 집중적으로 맞다라고 하는 집중된 시선은 갖지 않는 것이 어, 훨씬 더 좋겠습니다. 자, 십삼 세기에 최초 행해진 이후 프랑스의 신비주의자들에 의해 타로의 체계가 어느 정도 잡혀 나갔다라는 것만 현실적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십삼 세기 기독교를 바탕으로 신비주의 알비파와 이 황금 새벽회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알비파와 황금 새벽회는요, 그 기독교 아래에 있는 각자의 개성과 각자의 교리를 믿는 그냥 종파들의 이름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비파는 실제로는 프랑스 남부 한 지역의 지역명이지만 음, 어느 순간부터는 그 이종, 음, 이단 종파라고 하는 기독교의 어떤 대표적인 명칭으로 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알비파는 신비주의 교리와 비밀 전수 규약에 따라 의도적으로 왜곡된 타로의 체계를 세상에 내놓게 됩니다. 자, 시간이 흘러 십구 세기 황금 새벽회의 일원인 우리 아는 이름 나왔죠? 아서 에드워드 어, 웨이트가 타로 해설서와 카드의 그림을 새롭게 완성하게 되었고 사후 대대적으로 알려지면서 우리가 현재 흔히 사용하고 있는, 그리고 어, 우리가 이 강의에서 앞으로 배워나가게 될 유니버설 웨이트 계열의 해석과 개념들이 생겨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타로를요, 어, 굉장히 타로는 갈래가 많습니다. 유래도 많지만 종류도 굉장히 많은데 좀 가장 큰 굴레를 본다면 요 모던 타로라고 하는 부분과 클래식 타로라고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모던 타로와 클래식 타로가 구분되는 것은 이 십구 세기 아서 에드워드 웨이트에 의해서 구분이 생겨났고 어, 알비파에서 의도적으로 왜곡시킨 타로의 체계를 바로 잡았다라는 의미적인 구분이 되고 이미지적으로도 충분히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 마르세유를 한번 어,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 거기 나오는 어, 이미지들과 어, 웨이트 계열에서 볼 수 있는 어, 표면상으로도 구분이 되는 이미지와 가장 큰 두 가지의 차이점은 우리 앞으로 배우시게 되겠지만 타로 안에는 메이저 카드라고 하는 것과 이 마이너 카드라고 하는 구분이 안에 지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메이저 카드 안에서 오 배열된 숫자 체계를 바로 잡았다라는 차이가 생기고, 두 번째로는 마이너 카드에 어, 그림의 이미지, 삽화가 추가되었다. 요것이 지금 구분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클래식 타로일 때는요, 마이너 카드가 트럼프 카드의 이미지와 크게 다르지 않아서 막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컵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만 그려져 있었다면 이 모던 타로로 넘어오면서 그 상황을 유추할 수 있는 인물들과 배경에 대한 삽화가 추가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타로 마스터. 자, 마스터란 내담자가 처한 심리적 그리고 상황적 어려움을 경청하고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 칠십팔 장 카드의 의미를 모두 배운 자, 음, 모두 배우고 전문적으로 대응해 줄 수 있는 자를 말합니다. 자, 개인적인 소견이 절대 아닌 명확히 익히고 배운 것을 상담가로서 수행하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자, 타로를 다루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 상담가의 마음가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카드를 절대 의심하지 말아야 하고 질문자가 진지한 마음으로 상담에 임할 수 있도록 이 상담의 분위기를 리드해 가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마스터가 카드에 대한 기본기가 탄탄하다면 진심으로 카드에게 답을 구할 수 있고 또 내담자를 도울 수 있으며 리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마스터의 역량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자, 상담을 이끌어가는 태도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말 그대로 리딩을 하고 이 카드에 대해서 어, 배운 부분을 얘기해 줄 수 있는 이 역량과 스킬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고 또 내담자를 대하는 이 진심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겠죠. 모두 다가 중요하지만 제가 이제부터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무래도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팁적인 부분과 이 카드를 읽는 역량과 스킬에 중점된 이야기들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타로의 기본 용어에 대해서 한번 조금 익혀볼까 합니다. 자, 타로 마스터. 음, 우리가 앞으로 어, 해 나가야 하는 그 방향성이죠. 타로 리더라고도 타로 상담자라고도 부릅니다. 펼쳐진 카드의 내용을 읽고 해석을 해주는 상담의 주체자입니다. 질문을 해오는 자가 아닌 그 질문을 받고 상담을 이끌어가는 상담의 주체자라는 것입니다. 자, 내담자, 질문자. 나에게 내담해온, 나에게 질문을 던져주는 타로의 답을 구하는 자를 내담자, 질문자라고 합니다. 자, 타로 덱. 연필 열두 자루의 한 타스처럼 칠십팔 장 한 벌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한 덱, 두 덱, 어, 세 덱, 네 덱 요렇게 그냥 그냥 요 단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한 개, 두 개라 불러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한 덱, 두 덱이라고 했을 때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인지해 놓으셔야겠죠. 자, 아르카나. 단어 자체는 비밀, 신비한 것들이라고 하는 어떤 뜻을 품고 있지만 어, 고대로부터 전수되어 온 신비하고 비밀스러운 마법의 도구, 음, 즉 타로를 이야기하는 거죠. 예, 마법의 도구라는 의미로 사용되었고 Major Arcana, Minor Arcana 이렇게 타로 덱의 구성을 구분할 때 용어로 쓰이기도 합니다. 네, 현재는 뭐 메이저 카드, 마이너 카드, 뭐 코트 카드 이렇게 뒤쪽에 카드를 붙여서 사용하기도 하고요.
어, 현재는 이렇게 조금 더 편한 음, 카드라고 하는 단어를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음, 꼭 집중적으로 내가 아르카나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요 타로 덱처럼 인지하고 계셔야 하고 누군가가 아르카나라고 했을 때 내가 아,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 있어야겠죠? 자, 셔플, 스프레드, 배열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내가 마스터가 요 카드를 잘 다루어야지만이 상담을 하는데 그 공간에 방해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카드를 다루는데 계속 좀 버벅거린다던가 내 손에 익지 않은 상태에서 상담을 하게 되면 내담자도 상담에 집중을 할 수 없게 되고 이 마스터 또한 어, 그 상담에 온전히 어, 집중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에서 좀 익히셔야 되는 것들인데, 자, 셔플이라고 해서 카드가 골고루 섞이도록 섞는 행위 자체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셔플한다, 셔플한 후 스프레드한다. 자, 스프레드, 카드를 고르게 정렬하고 픽하여 배열에 맞는 자리에 어, 꺼내 놓는 행위를 총 이제 스프레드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배열. 해석상 편의를 위해 마스터가 해석을 편하게 하기 위해 미리 뽑을 카드의 개수와 자리를 정해 놓는 것, 이것을 배열이라고 하고요. 여기 지금 이미지상에는 십자 배열과 어, 쓰리 배열이 놓여져 있습니다. 이 셔플, 스프레드, 배열에 대해서는 저희가 강의 어떤 후반부에 조금 더 자세하게 집중적으로 어, 배워보는 시간 음, 있을 거라고 어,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 배열 예시에 one card spread라고 있고 뭐 삼 배열, 십자 배열 등등등 여러 가지들이 지금 놓여 있는데 이 앞쪽에 있는 이 one card spread는 한 장을 가지고 해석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근데 보통은 어, 상담을 할 때 메인 셔플로는 이 one card spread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최소 세 장의 배열법을 사용하고 추가적으로 의미를 붙일 때 이 one card spread를 사용을 하고요. 하지만 우리가 앞으로 카드를 공부해 나갈 때에는 이렇게 한 장에 대한 의미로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배우는데 용이하기 위해 한 장을 사용한다. 하지만 배열상의 어떤 카드의 합들을 봐야 하기 때문에 실제 상담에서는 가장 메인 스프레드는 사용하지 않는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리딩법. 어, 리딩한다. 음, 상담자가 어, 내담자에게 내가 해석한 내용은 말로 전달한다. 이런 뜻이 되겠죠. 펼쳐진 카드의 내용을 해석하고 질문에 맞는 문장과 어, 어, 이야기로 내담자에게 전달을 합니다. 단순히 해석한 것을 전달한다라고 하는 의미보다는 상담가로서의 면모를 발휘하여 리딩하고 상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자, 이 리딩이라고 하는 것은요, 카드가 펼쳐진 상태에서 말을 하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질문을 던질 때부터 시작한다고 어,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내담자의 질문을 바로 적용하지 않고 마스터가 카드를 잘 해석할 수 있도록 질문자의 의도를 명확히 파악하여 직접 질문을 머릿속에서 정리하셔야 합니다. 자, 질문은 간결하고 구체적으로 정할수록 좋고요. 질문은 부정적이지 않은 의문문으로 정리하도록 합니다. 자, 이번 주 안에, 한 달 안에, 혹시 삼 개월 안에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겠는가? 연락이 오겠는가? 기간을 정하고, 싸운 상태인데, 우리 지금 아무 일도 없는 평온한 상태인데, 기본 베이스에 대한 어떤 상황들, 그리고 직장에서의 나의 이미지, 아니면 그냥 친구들한테 있을 때의 나의 이미지, 어, 가족에게 비춰지는 나의 이미지, 어떤 특정한 상황을, 장소를 지정할 수 있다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질문을 정해주시는 것이 좋고, 이 부정적이지 않은 의문문으로 정리한다에서도 자, 보시면 여기 예시에 헤어질까요? 라고 되어 있어요. 헤어질까요? 자, 헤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두 사람의 관계가 어, 어, 이게 부서지고 깨지는 것을 그, 즉, 어, 부정적인 에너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타로 카드에는 백 퍼센트 부정이나 백 퍼센트 긍정의 카드는 없지만 딱 카드의 이미지로 봤을 때 긍정의 이미지가 강하고 부정의 의미가 뒤에 숨어 있거나, 어, 부정의 의미, 의미가 강하고, 어, 긍정의 의미가 뒤에 숨어 있는 카드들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이, 어, 헤어질까요? 라고 하는 부정형의 질문을 던졌을 때 지금 예시를 들 수 있는 카드 중에 음, Lovers 카드를 제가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 Lovers 카드라고 하는 것은 지금 카드를 배우시지 않거나 이미지를 모르는 분이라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를 담고 있겠구나라고 하는 게 지금 느껴지실 거예요. 뭔가 yes라고 하는 긍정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카드처럼 느껴지시죠? 그러면 헤어질까요? 라고 하는 질문에 yes라고 하는 의미를 부여하여 헤어지세요 라고 해석을 해야 할지, 아니면 연인 간의 어떤 사랑스러운 에너지로서 어, 이거는 헤어지지 말라고 해석해야 될지 조금, 어, 의미가 불명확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스터가 해석을 하면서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이지 않은, 부정형이 아닌 의문문으로 정리해서 해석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볼게요. 자, 질문에 맞는 배열을 찾아 정한 후 셔플에 들어갑니다. 마스터의 머릿속에 질문이 완벽히 정리된 후 스프레드 합니다. 자, 배열은 정해진 법칙이 없으며 마스터가 꼭 이것을 써야 한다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카드를 많이 뽑는 배열이 좋은 배열이고 단순한 쓰리 배열은 어, 하수들만 쓰는 배열이야. 그렇지 않습니다. 자, 여러 가지 배열을 스스로가 경험하고 터득해 나가며 어, 스스로, 마스터 스스로에게 맞는 배열을 찾아나가는 과정을 꼭 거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카드의 구성과 의미에 대해서 오늘 첫 시간에 잠깐 짚고 넘어가 볼까 해요. 자, 카드는 총 칠십팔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안에 자, 메이저 카드와 마이너 카드가 존재합니다. 자, 스물두 장의 마, 아, 메이저 카드와 오십육 장의 마이너 카드가 합쳐져서 칠십팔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마이너 카드는 다시 한번 마흔 장의 슈트, 숫자 카드, 핍 카드, 열여섯 장의 코트, 인물 카드로 구성이 됩니다. 자, 모든 마이너 카드에는 네 가지로 구분된 원소가 존재하고, 자, 그 원소는 컵, wand, pentacle, sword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이 컵이라고 하는 음, 원소는요, 자연 물상으로는 이 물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음의 기운과 음의 기운이 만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음의 기운이라고 하는 것은 태양이 구름에 가려진 것, 그것으로 음지, 그늘, 뒷면을 상징합니다. 자, 이 완드는 자연 물상으로는 불을 상징하고 양의 기운과 양의 기운이 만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양의 기운은 음의 기운과 반대로 태양이 구름 밖으로 얼굴을 내밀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양지, 앞면, 따뜻함 등을 어, 상징을 합니다. 자, 이 펜타클, 자, 흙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소드, 공기를 상징합니다. 펜타클과 공기는 음의 기운과 양의 기운이 하나씩 만난 것을 이야기하고 이 두 원소의 차이점은 음이 앞서 있는가, 양이 앞서 있는가에 대한 차이를 이야기합니다. 자, 음이 앞서 있는 축축하고 음지의 기운이 앞서 있으나 따뜻한 양의 기운이 숨어 있다입니다.
축축하게 젖은 흙을 상상해 보시면 될 거고요. 만졌을 때 차가운 듯한 느낌이 들지만 만물을 소생시킬 수 있는, 나무가 자랄 수 있는 그런 영양분을, 따뜻한 영양분을 품고 있는 에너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공기 소드는 양의 기운이 앞서 있으나 음의 기운이 뒤쪽으로 숨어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공기가 양의 기운을 만나 빠르게 이동하는 역동성을 가진 어떤 바람의 기운을 가지고 있지만 그 바람이 스쳐 지나갈 때 피부로 느껴지는 조금 차갑고 매섭고 칼같고 날카로운 음의 기운이 숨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에너지적인 부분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하셔야지만 앞으로 이 원소에 대한 공부를 할 때 헷갈림 없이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카드의 구성 다시 한번 짚어보고 넘어갈 건데요. 카드를 이미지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자, 메이저 카드는 총 스물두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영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자, 일 번부터 이십이 번까지가 아닌, 자, 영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의 숫자를 부여받은 카드들입니다. 이 카드는 영 번 바보 카드를 시작으로 이십일 번 월드, 세계, 완성 카드에 오기까지 어떤 한 인물의 인생의 여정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한 인물이 겪어야 하는 어떤 심리적인 이야기들, 그리고 상황적인 이야기들이 바로 이 메이저 카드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메이저 카드는요, 상단에 로마 숫자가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이 카드의 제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메이저 카드를 구분하실 때에는 상단의 로마 숫자와 하단의 제목이 모두 발견된다면 아, 메이저 카드구나 라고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이너 카드. 자, 마이너 카드는 슈트 카드와 코트 카드로 구분이 됩니다. 그 중에 슈트 카드를 먼저 보시게 되면, 자, 아까 첫 음, 페이지에서 제가 앞에 앞에 했던 장에서 마이너는 무조건 사원소가 존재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연물상을 어, 설명하면서 조금 전달을 드렸는데 그 사원소에 슈트 카드, 숫자 카드, 핍 카드 일부터 십까지의 숫자가 대응하여, 자, 컵이라고 하는 원소의 일부터 십까지의 카드, wand, pentacle, sword가 모두 일부터 십까지에 대응하여 어, 사십 장에, 음, 이렇게 사십 장의 카드로 이루어져 있고, 이 숫자 카드는 상단에 로마 숫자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요새는 워낙에 카드를 만드는 회사들이 많이 늘어났고 다양하게 조금씩 변형들을 이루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는 상단에 요 숫자를 포기, 표기하지 않고 하단에 글자로 음, 숫자를 표기하는 경우들도 있기는 합니다만 대부분의 카드들이 이 핍 카드, 어, 수, 어, 슈트 카드는 상단에 로마 숫자로 표기가 되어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마이너 카드 중에 코트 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이 사 원소와 네 개의 계급이 음, 대응하여 총 열여섯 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슈트 카드의 반대로 코트 카드는 어, 위쪽에 로마 숫자가 없고 하단에 제목만 발견이 된다면 코트 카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크게 슈트 카드와 코트 카드, 이 마이너 카드는 상단의 숫자 혹은 하단의 제목만 있다면 마이너 카드구나. 상단의 숫자와 하단의 제목이 모두 있다면 아, 메이저 카드구나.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타로 공부에 앞서서 오늘 지금 이 사원소에 대한 내용, 이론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음, 설명을 조금 드렸어요. 네, 첫 차시부터 제가 어, 그 사원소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저희가 앞으로 이 강의를 쭉 이끌어 나가면서 어, 빠짐없이 나오는, 음, 그리고 그것을 빼고는 강의가 진행이 되지 않는 아주 중요한 음, 이론 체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서 그 내용들에 대해서 음, 숙지를 조금 하시면 앞으로의 공부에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느껴집니다. 자, 배움에는 머리로 익히고 외워야 하는 지식 습득의 영역이 있습니다. 바로 방금 전에 제가 알려드린 이 사원소에 대한 부분들일 거예요. 그 메이저 카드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은 조금 스토리를 기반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어, 영 번 바보의 The Fool 카드가 어, 인생의 여정을 겪으며 어떤 상황에서 어떤 심정을 느끼고 또 어떤 상황을 거쳐 완성의 길로 가게 되는지 그 스토리 베이스로 흐름이 진행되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또 설명을 드리고 이해를 시켜드리면 아, 그렇구나 하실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하지만 이 마이너 어, 체계에 있어서 사원소라고 한다든가 기본적으로 나올 수 있는 어떤 키워드에 대한 영역들은 어, 익히고 외워야 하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해해 드릴 수 있는 영역이 따로 있고 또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외우고 암기를 해야 되는 영역이 조금 따로 있구나. 음, 내가 얼마만큼까지 노력하고 집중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이 모든 강의가 끝났을 때 얻어갈 수 있는 어, 배움의 지식의 양이 달라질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조금 해 주셔야 합니다.
자, 앞으로 진도를 나가면서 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어, 부분들은 최대한 많은 음, 지식적인 그리고 또 어, 이해를 시켜드릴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최대한 섬세하게 어, 설명을 어, 들어드릴 텐데요. 우리 수강생 여러분들께서도 이 강의에 또 충실히 임하셔서 어, 큰 배움 얻어가실 수 있는 시간 어, 가지셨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일 차 시를 지금 마무리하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어, 이 타로의 체계에서는 음, 카드의 어떤 정역에 대한 이야기들이 조금 분분합니다. 어떤 마스터들은 음, 정역의 방향을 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떠한 쪽에서는 어, 그것은 볼 필요가 없다. 그 배열상에서의 어떤 합들로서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좀 두 갈래가 좀 크게 예, 대비를 조금 하고 있는 어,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어, 내가 타로를 다루는 마스터로서 어떤 선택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정역을 다루는 것이 맞다, 아니면 다루지 않는 것이 맞다라고 어느 한쪽으로 딱 어, 표명을 하지는 저는 않겠습니다. 근데 제가 앞으로 이제 이끌어 나가는 수업 방식에서는 정역을 구분하지 않고 배열상에서 긍정의 의미와 부정의 의미를 어, 캐치해 나가는 그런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 음, 만약에 뭐 역방향에 대한 의미들을 어, 추가적으로 뭔가 어, 하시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수업에서 말씀드리는 어, 조금은 어, 부정적인 이야기들이나 음, 어, 카드 메인이 아닌 제가 어, 뒤에 숨어있는 의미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뒤에 숨어있는 의미들을 캐치하셔서 역방향의 의미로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